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해가 반짝 떠 있죠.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늘은 리스본의 토요일 아침입니다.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일찍 나왔는데 시장이 열린다고 그래서 한번 와봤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건들을 이제 막 준비하고 계시는 상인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리스본에서 꽤 유명한 시장 중에 하나인데요. 산타클라라 시장이라고 합니다. 네, 산타클라라 시장은 이렇게 지금은 기념품들을 많이 팔고 있지만은 원래는 도둑들이 물건을 훔쳐서 장물을 갖다 팔던 시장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오셨으면은 오셔가지고 장 보다가 장물을 구하러 오셨다가, 네, 자기의 물건이 장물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지금은 근데 이렇게 관광객들 상대로 하는 그냥 작은 규모의, 작진 않죠. 네, 규모의 큰 규모의 이렇게 기념품 시장이 주말마다 열리는 거고요. 주말하고 토요일하고 화요일날 열린다고 합니다. 네, 여기가 또 저 뒤에 살짝 보이실 텐데 보이나요? 여기 안 보이나? 지금 노출 때문에 안 보이는데 저 바로 위에 옆에 그 포르투갈 판테온이 있습니다. 국립 판테온. 네, 그러니까 한국의 현충원 같은 곳이죠. 이 국가 영웅들 모셔다가, 네, 한 자리에다가 묻어놓은, 네, 판테온이 옆에 있어서 겸사겸사 이렇게 오시기도 하고, 또 여기는 전망이 좋은, 네, 저쪽 그라샤 전망대하고, 네, 언덕 위에 있는 세뇨라 두 몬트, 네, 전망대가 함께 있는 지역에 있어서 이곳에 놀러 오셨다가 이렇게 겸사 시간 맞춰서 오시기도 하겠죠. 저 뒤에 보이네요. 여기, 요게 바로 판테온입니다. 판테온 지붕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장을 보실 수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second hand라고 쓰여 있는데 second hand 물건들을 이렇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네, 좋은 새 제품들보다는 이렇게 중고 제품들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거부터 이제 훔친 물건들, 네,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그 리스본이요, 범죄율이 의외로 낮아요. 네, 데이터로만 보면은요. 그런데 그게 물론 돌아다니다 보니까는 여기 사람들도 뭐 이렇게 지하철을 예, 막 플랫폼을 넘어서 타거나 이러는 것들을 이제 유럽의 다른 도시나 뭐 뉴욕 같은 데만 가도 이렇게 종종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경범죄는 좀 낮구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또 한편으로는 아, 이게 데이터 관리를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범죄율이 낮다는 거는 네, 정말 범죄가 안 일어날 수도 있지만은 데이터 관리가 잘 되지 않아서 네, 누락이 되는 걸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는 언제든지 이런 관광지에 오신다면은 자기 가방 잘 챙기셔야 됩니다. 네. 아니면은 좀 허름하게 하고 다니면 또 괜찮아요. 네. 저희가 지금 10년 넘게 <laughs> 여행 다니고 있는데 허름하게 하고 다니니까는 범죄에 네, 타겟에서는 늘 벗어나 있습니다. 아, 이게 늘 마이크가 문제네요. 네. 어떻게 하면은 제 작은 목소리도 잘 들어갈 수 있을까? 늘 고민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시장에 와가지고 물건들을 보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온 목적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은덕씨가 안 보이죠? 은덕씨가 어떤 분이 리스본을 여행하고 있는데 리스본에서 교통 티켓을 사면 좀 편하게 잘 다닐 수 있거든요. 저희도 네, 월 정기권을 사서 다니는 것처럼. 근데 어떤 분이 티켓을 잘못 샀대요. 지하철 티켓을 사야 되는데 기차 티켓을 샀대요. 그래서 그 기차 티켓을 무료로 나눠주겠다고 하는 분이 있어서 네, 고마운 마음으로 네, 여기에 지금 와서 그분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자, 경찰이 있어서 위험하진 않겠지만은 조심하셔야 되고, 저 앞에 은덕씨가 배회하고 있네요. 살짝 가서 만나봐야겠습니다. 자, 사실 이런 데 와보면은요, 골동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골동품 물건 찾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극강의 미니멀리스트하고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뭘 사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네. 집에 뭐 들어오는 거를 정말 정말 싫어합니다. 네. 자, 물건 집에 들어오는 거 싫어하는 은덕씨. 네, 여기서 뭐 좀 그래도 눈에 들어오는 게 있나요?
사고 싶어요.
마그넷을요?
네.
한 번도 사보고 싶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었잖아요.
여기 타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아줄레르 양식의 그 타일을
어. 여기거든? 살려고.
산다고?
어.
안 돼요. 제가 분명히 은덕 씨는 집에 뭐 들어오는 걸 극히 싫어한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뭘 산다고 그러면은 이게 뭐예요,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다.
No photo, no video.
아, no fit.
포토와 비디오는 안 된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빠져 있고요. 저 사람 못 사게 말려야 되는데. 은덕씨, 안 샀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안 샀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한 사람이 정신 못 차릴 때 한 사람이 말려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은덕씨하고 살짝 얘기를 하기를, 여기에서 그 지하철 티켓을, 기차 티켓을 나눔을 받으면은 그 티켓을 가지고서 세투발이라는 곳에를 가보려고 해요. 네, 세투발은 어떤 곳이냐면은 리스본 남부에 있는, 네, 항구 도시거든요. 네, 거기에 특별히 맛있는, 네, 생선 요리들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두 사람한테 들었어요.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은 세투발이 좋다는 얘기를 두 사람한테 들었는데, 한 명은 여기에서 살다 간, 네, 한국 분이셨었고요. 자세한 내용은 듣지 못했지만은 여기에서 리스본에서 꽤 오랫동안 머물고 계시다가 한국에 돌아오셨었는데, 제가 앞전에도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그 순례길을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던 과정에서 그분을 만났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한테 리스본도 갈 거예요 라고 했더니만 세투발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세투발에 가면은, 네, 굉장히 질 좋은 생선을 저렴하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먼저 들었고요. 그 다음 얘기를 들은 거는 여기 오자마자 여기 리스본에 살고 있는, 네, 현지인을 만났습니다. 네, 그 지난번에 같이 술을 진탕 먹었던 친구인데, 네, 그 친구 하는 말이 자기도 식구들하고 같이 주말에 세투발에 가는 걸 좋아한답니다. 네, 그래서 세투발에 갈 건데, 세투발에 가면은 맛있는 생선들이 아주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똑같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두 사람 데이터가 지금 모아지지 않습니까? 현지인과 현지에서 거주한, 네, 한국인의 의견이 세투발에는 생선을 먹으러 가야 한다 라고 모아졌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은덕씨하고 함께 이 티켓을 받아서 가볼 예정인데요. 이 문제는 이 지금 저희가 나눔을 받는 이 티켓이 기차 티켓이에요. 네, 24시간 동안 쓸 수 있는 기차 티켓인데, 이 기차 티켓을 이용해 가지고 4개 라인을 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분들 이제 여기 리스본 오시면은 자주 많이 가시는 신트라라고 하는 이 포르투갈 왕궁이 있는 곳 하고요, 가는 라인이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서쪽에 있는 휴양 도시인, 네, 이름도 잘 뭐였더라? 카시카스라는 곳에 가는 열차 라인이 하나 있는데, 거기는 이미 한번 다녀왔으니까요. 패스하고, 그 다음에는 이거 하고 있는 동안에 지금 머리 뭐 떨어졌거든요. 새똥 아니겠죠? 아닙니다. 네. 나뭇잎이었나봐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저 북쪽에 있는 지역으로 가는 건데, 그 동네 이름은 제가 외우지 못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세투발에 가는 열차입니다. 근데 이 세투발 가는 열차는 리스본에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 리스본이 강 하구에 있는 도시거든요. 이 바다하고 연결된 게 아니고 이 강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 이 강 하구가 이렇게 크게 만처럼, 네, 안쪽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을 배를 타고서 건너가 가지고 옆에 있는 이제 도시로 가는데, 그 옆에 있는 도시에서 출발해 가지고 세투발까지 가는 그런 라인이 있습니다. 그 세투발 라인을 타고서 이제 가볼 예정이거든요. 아침 일찍 보통 출발을 하는데, 저희한테 에너지 총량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가나, 아니, 아침에 일찍 가면 일찍 돌아와야 되고, 좀 늦게 가면은 조금 늦게 있다 올 수 있으니까는, 네, 에너지 총량의 법칙을 이용해서 그냥 지금 가면은, 네, 오후 늦게 해질 무렵에 돌아오겠다 싶어서 이제 티켓을 받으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즉흥적이에요. 네, 저희가 세투발 계획을 전혀 안 세우고 있다가 어제 저녁에 은덕 씨가 그분하고 연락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티켓을 받으러 나왔으니까, 그리고 나오자마자 나오는 길에 세투발 갈까라고 해가지고 결정을 한 거니까요. 굉장히 즉흥적입니다. 네, 저희는 즉흥적인 여행을 굉장히, 네, 피하는 사람들인데, 공짜로 갑자기 표가 생겼으니 요 정도는 즉흥성 한번 떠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떠나볼 예정이고요. 이 즉흥성이라는 게, 여행에서 즉흥성이라는 게 돈으로 커버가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렇지만은 저희도 여행에서 돈 쓰는 거 안 좋아하니까, 많이 쓰는 거 안 좋아하니까는 즉흥적인 여행을 좀 피하고 계획적으로 여행을 하는 편인데, 오늘은 좀 저희의 루틴을 벗어나서 새로운 형태의 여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상인들이 점점점 세팅을 하고 있고요. 네, 여기서 뭔가 살 수 있는 건 없겠지만은 조금 더 둘러보려고 합니다. 네, 아까 제가 살짝 돌면서 보여드렸는데 그 외에도 앨범도 있고요. 오래된 카메라들도 있고 옷들도 있고, 도자기, 타일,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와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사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지만요, 저 머리 잘랐습니다. <laughs> 네, 머리를 잘랐고, 조만간, 아, 조만간이죠. 요 근처에 왔다가 간판에 5유로라고 써 있는 거예요. 이발이 5유로. 싸다. 그리고 들어갔죠. 그랬더니만은 그 인도 이발사 아저씨가 아주 깔끔하게 머리를 잘 잘라줬습니다. 네, 아, 싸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관광지를 벗어나서 현지인 동네로 들어가니까는 4.5유로가 보통 인도인들이 운영하는 이발소의 가격들이더라고요. 네. 근데 이 시내에서 관광객들과 이제 시내의 물가를 보니까는 18유로에서 20유로쯤 하는데 4배 차이죠. 이렇게 관광지 물가가 비싸다는 걸 이런 식으로 또 한번 깨닫게 됐네요. 자, 여러분, 은덕씨가 받아왔나 봅니다. 은덕씨, 보여주세요 한번. 뭘 받아왔습니까?
그냥 창피한데 가자. <laughs> 여기 돌아다니고 계실 텐데.
아, 그런가요? 네.
살 거 있어?
살 거요? 없죠.
아니, 아니, 눈에 그래도 뜨는 거. 너는 자꾸 사고 싶은 게 많아. 접시하고 그거 커피잔 세트 예쁘더라.
아니, 자꾸 카메라로 들어와요.
왜 저렇게 사람이 몰려있지? 아, 역시 컵, 접시.
접시들을 이렇게 파십니다. 네. 오래된, 네, 골동품 접시들과 장난감들을 팔고 있네요. 네. 아무래도 은덕씨가 여기서 뭐 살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말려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좀 말리는 입장이 돼서 못 사게 하고요. 저 머리 자른 얘기하고, 네, 그리고 접시 못 사게 하는 거, 네, 오늘의 목표, 네, 말이 좀 꼬였습니다. 아무튼 네, 여러분들, 저는 리스본에서 즐거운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처음에 재미없어 가지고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여행 가이드북을 내려놓고 그리고 이렇게 현지인 곳으로 여행을 하면서부터 또 마음이 또 이렇게 울렁울렁, 네, 여행에 그런 감흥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즉흥적인 여행을 떠나면 또 즐거운 무언가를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제가 조만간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의견 남겨주셔서 그냥 여기 남기로 했습니다. 네, 띵크띵스에 남아가지고 여행 파트는 제가 맡도록 하죠. 뭐 그냥 띵크띵스 TV가 되겠네요. 네, 은덕씨가 하면은 미니멀, 제가 하면 여행, 뭐 이런 식으로 가보죠 뭐. 자, 여러분들 오늘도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또 건강한 날들 되시고, 네, 한국 많이 춥다고 들었습니다. 건강들 유의하시고요. 독감 주사 맞을 수 있으면 맞으시고요. 네, 아픈 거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차오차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